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또 이제 또 다른 얘기지. 그 다음에 뭐냐면 비율이야, 비율. 비율. 자, 비가 아니라 비율이야, 이제. 자, 그러면은 이제 비는 뭐냐면은 비교양 대 기준양. 요 기준양 뭐뭐에 대한이라고 그랬지, 이게. 기준양. 그런데, 예, 여기서, 이 전체, 이 가로, 이게 뭐냐면 세로고 가로지. 그러면 여기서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 자, 이게 세로고 이게 가로지. 그럼 몇 대 몇이야? 그렇지. 요거 4대 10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세로에 대한이니까 이게 뒤쪽으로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4대 10. 오, 잘했어. 자, 그래서 이거를 비율로 나타내면, 그러니까 이 공식은 좀 암기해야 돼. 비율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중요하죠. 별표 두 개. 별표 두 개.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비교양 나누기 기준양이야. 야, 이게 이 분자가, 이게 이 나눗셈의 앞쪽에 쓰는 게 분자로 가나 분모로 가나? 그렇지. 나눗셈의 이 앞쪽에 오는 게 분자로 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 하면은 기준양분의 비교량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분자로 가고 얘가 분모로 가는 거야. 그래서 B로 나타낼 때는 비교양 대 기준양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걸 비율을 구하라 그러면 기준양분의 비교양을 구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지. 가로가 뭐야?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라고 했으면 4대 10이라고 쓰면 되는데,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율은 얼마야? 비율은 오케이. 이게 10분의 4가 되는 거지. 10분의 4. 어디서 봐. 이게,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에이, 지금. 자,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은 4 나누기 10이 되는 거지. 우리 아드님하고 와이프님이 뭘 일이 있었나 봅니다. 아이, 참. 자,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은 10분의 4가 되는 거지. 오케이? 10분의 4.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 뭐 5분의 2라고 나타내야 되고, 하여튼 중요한 건 이 기준양분의 이 비교량으로 나타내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0.4지. 그러니까 이게 4 나누기 10 또는 자 10분의 4 또는 0.4 이게 다 같은 거야. 그지? 오케이? 자, 4 나누기 10, 10분의 4, 0.4 이게 다 같은 비율을 나타내는 양이라는 거지. 비율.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 문제를 한번 보면, 이 직사각형이 있어, 그지? 디디디디디. 자, 또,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서, 즉, 자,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 자, 가로에, 요거에 대한이야. 몇 대 몇이야? 비니까, 어? 오케이. 요게 3대 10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자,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은 얼마야? 오케이. 10분의 3. 자, 이 비율을 소수로 나타내면, 오케이. 0.4 이렇게 되는 거지. 아주 똑똑 소리 나네. 너무 잘한다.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거 60만원짜리 주고 산 거야. 아이, 이거 미국에서, 미국제야. 우리 국산이 아니라 미제를 샀어. 자, 그 다음에.